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밝았고 또 우리가 첫 주일 신년주일 예배를 오늘 드리게 됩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여러분과 또 가정 그리고 온 교회 이 나라 위에 이 금년 새해 한 해 동안 주님의 은혜가 늘 충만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로마서 오 장 사 절 말씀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당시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특별히 로마교회 성도들에게 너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라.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룰 줄 앎이라라고 권면을 합니다. 성도가 당하는 환난은 인내를 낳고 인내가 연단을 거쳐서 마침내는 소망이 이르게 되는 약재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성도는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해야 한다는 그런 권면의 말씀입니다. 송년주일인 지난주일에는 제가 시편 팔십팔 편 팀 켈러 목사님의 설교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아, 고라자손 헤만의 흑암 중에 부른 탄식의 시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송구영신예배 희망의 예배 때는 시편 이십구 편 말씀을 가지고 따라합니다. 여호와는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그 참된 평강의 복이 여러분과 이 한 해 동안 늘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시편 백이십일 편, 유명한 시편, 대부분 성도들이 암송을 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존 캘빈 종교개혁자는 시편을 내 영혼의 해부학이라 그렇게 비유를 했습니다. 요즘으로 말하면 내시경이라고 하는 게 실감이 나겠죠. 내 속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편을 보면은 내 영혼을 비추어 보는 거울 같은 말씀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백이십일 편 시편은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이라고 하는 그 명화 가운데 보면은 주인공 마리아 가족이 나치의 박해를 피해서 스위스로 도망하는 중에 알프스 산을 오르는 그런 감동적인 장면에 부른 노래, 그게 바로 오늘 시편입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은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백이십 편에서 백삼십사 편까지 열다섯 편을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이름을 붙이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일 년에 세 번 성전을 올라갑니다. 의무적으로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그 절기에 예루살렘 성전을 올라가는데 성전을 올라가면서 부른 노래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백이십일 편 시편입니다. 그 같은 심정으로 오늘 신년주일에 교회 주의 성산에 오른 여러분들이 한번 암송을 합니다. 암송하시는 분들은 그냥 암송하고 일 절 말씀을 크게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시인의 이 고백을 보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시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는 거예요. 그리고 시선은 그 방향이 중요한 걸 오늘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시선에 따라, 방향에 따라 뭘 보느냐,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서 그 미래가 결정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인생의 행불행이 좌우가 되어집니다. 오늘 시인은 산을 보겠다는 거예요. 그의 시인의 시선은 산을 향해 있는 거예요. 이 산이 바로 성전을 가리키는 거예요. 성전을 향해 올라가면서 성전을 바라보는 거예요. 성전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에게 시선을 두겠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은 모리아 산에 세워졌어요. 아브라함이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렸던 모리아 산에 세워진 그것이 성전입니다. 그래서 지금 성전을 향해 올라가면서 이러한 자기의 마음에 자기 스스로 자문, 질문을 던져보는 거예요. 나의 도움이 도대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 지금 이러한 오르막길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시인은 그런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 험한 세상을 나 혼자 힘으로 살아갈 수 없는 걸 아는 겁니다. 이 세상은 광야와 같은 곳입니다. 고해와 같은 곳입니다. 더 심각하게 말하면 전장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만 살아갈 수가 없어요. 성전을 올 때 여러분이, 여러분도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하는 것. 도대체 금년 한 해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는 것일까? 나의 도움은 도대체 누구로부터 오는 것일까? 그렇게 자문하고 난 다음에 스스로 자답을 하는 거예요. 답을 스스로 주기를 이 절 한번 읽어봅니다. 이 절 말씀 크게 시작. 나의 도움은 천지를. 할렐루야. 시인은 분명히 말합니다. 스스로 대답을 합니다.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한 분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같은 우상이 도움이 될 수가 없는 걸 알았어요. 여러분, 힘 있는 사람이 내 도움이 아닌 걸 알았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이나 지식이나 권력이나 명예가 도움이 안 되는 걸 알았습니다. 나의 도움은 오직 천지도 지으신 하나님 한 분이심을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이, 지금도 만유를 주권하시는 하나님이 나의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작년에 여호와 이름 시리즈 할 때 이렇게 외쳤습니다. 한번 크게 따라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크게 합니다. 엘샤다이.
할렐루야. 전능한 하나님이라는 말이에요. 엘샤다이는 올마이티예요. 전능한 하나님. 그분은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지으신 분이에요. 그분은 사람을 흙으로 빚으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생명이 되게 하신 생명의 주권자예요. 그분은 진퇴양난의 홍해 앞에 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있어서 주의 하나님 되심을 보라는 거예요. 홍해를 갈라주신 분입니다. 홍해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게 하신 분이에요. 뒤따르던 애굽의 그 모든 병거 마병을 한순간에 여러분 그 홍해에 수장시킨 하나님이, 여러분 그 하나님은 히스기야 왕시대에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루 저녁에 몰살시킨 그러한 분입니다. 그 하나님은 마라의 쓴물을 달게 고치시는 하나님이에요. 신약으로 넘어오면 곧 설교하게 되겠습니다만 사도행전 십육 장에 밤중인데도 그 감옥 안에서 기도하는 바울과 실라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날 밤에 옥토를 흔들어 놓으시고 옥문을 열어 놓으시고, 할렐루야. 새해 아멘 좀 하소. 할렐루야. 여러분 사슬들을 풀어 놓으신 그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기적의 하나님이 이 한 해도 여러분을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도움은 딴 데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친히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이삭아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야곱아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도우리라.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놀라지도 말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여러분 이스라엘은 성민입니다. 하나님이 선택한 백성이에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섬기기도 하지만은 종교심, 신심이 많아서 우상도 너무나 많이 섬기는 거예요. 일본 기독교인들은 주일에 예배드리고 가서 집에서 또 다른 우상을 섬긴다고 합니다. 가미를 섬긴다고 해요. 그래서 능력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팀 켈러 목사님의 말을 빌리면 하나님이 둘이니까 여러분 갈등이 생기는 거잖아요. 또 다른 주인을 섬기니까 갈등이 생기고 참 평강이 없는 거잖아요. 듣지도 못하고 말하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발도 없는 손도 없는 그 우상이 어떻게 내 도움이 되겠습니까? 하나님은 인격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보십니다. 불꽃 같은 주님의 눈으로 나를 감찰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귀로 우리의 부르짖는 신음소리 하나까지도 들어주시는 분이에요. 경청하시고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발이 있어서 달려오실 수 있는 분이에요. 이런 양을 찾아서 목사가 그에게 아, 다가갔듯이 우리가 위경을 만날 때마다 내게 달려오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주님은 손이 계셔서 위경을 만난 그러한 연약한 인생들을 그 손으로 능력의 지팡이로 안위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라고 시인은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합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더 크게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할렐루야. 환난 날에 어떤 환난이 있어도 여러분 이 한 해 여러분을 도와줄 수 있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삼 절을 읽어봅니다. 갑자기 주어가 바뀝니다. 삼 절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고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저를 봅니다. 여러분, 같이 산을 오르다가 나의 도움도 하나님이지만 너도 하나님이 돕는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지만은, 여기 특별히 주어를 나로 했다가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어? 이렇게 했다가 나의 도움은 하나님이 했다가 너라고 유로 바꾸는 거는 시적인 표현이에요. 시편은 그런, 그런 어떤 기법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에 보면은 심지어 시인은 자기를 향해 명령하는 거예요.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낭망하느냐, 어찌하여 낙심하느냐. 그러면 자기 영혼에게 명령하는, 너는 하나님만을 바라라. 밖에서 자기를 보는 겁니다. 자기를 객관화시키는 거예요. 이게 필요한 거예요. 심리학자들은 이런 여러분 기법이 효과가 있다 그래요. 자기를 들여다보면서 자기 영혼에게 말하고 명령하고, 똑같은 이야기예요. 그래서 자기한테 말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너를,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실족이라는 걸 좀 쉽게 풀어쓴 그런 성경 번역에 보니까 헛디딘다는 그런 단어로 표현한 거예요. 발을 헛디딘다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위험한 세상이에요. 한순간에 발을 헛디디면은 천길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세상이에요. 죄악 세상입니다. 온갖 중독으로 가득한 세상이에요. 근데 여러분, 이런 세상을 살아가는데 작년에도 금년에도 여러분이 실족하지 아니하고 여러분이 믿음의 귀한 견고한 길을 걸어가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여러분의 발을 붙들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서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하박국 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하박국이 이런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나의 발을 사슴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사슴은 발이 강한 그런 동물이에요. 산양은 발이 강해서 험산줄령 넘어가는데 절대로 여러분 흔들리지도 무너지지도 실족하지도 아니합니다. 잠언 사 장에 보면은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내 마음을 지키라. 따라합니다. 내 마음을 지키라. 마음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거예요. 지키진 마음에서 생명이 난다라고 강조하는데 마음을 지키려면은 그냥 안 된다는 거예요. 세 가지를 지켜야 마음을 지키는, 첫째는 눈입니다. 눈은 바로 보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입입니다. 내 입에서 궤휼을 멀리하고, 그리고 또 하나가 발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발이 중요한 거예요. 발을 지키지 않으면 마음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의 길에는 서지도 말고 오만한 자리에는 앉지도 말라라고 말하잖아요. 저는 지금도 아, 부교역자로 사역할 때 새벽기도 때 어느 장로님이 기도한 그 기도가 잊혀지지 않아요. 큰 소리로 통성으로 기도하는데, 주님, 지난 주간에 제가 못 갈 데를 갔습니다. 못 갈 데를 갔습니다. 그러는데 지금도 궁금해요. <laughs> 그 못 갈 데가 어딘지가. 여러분, 발을 지켜주지 않으면은, 발이 정말 중요한데 이솝우화에 보면은 사슴 이야기가 나옵니다. 사슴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사슴이 자기 발을 보고 못생긴 발 그걸 보고 낙심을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발이 못생겼을까? 그러다가 호수에 비춰주는 뿔을 보고서 황홀경에 빠지는 거예요. 나르시즘이라고 하는 거예요. 황홀경에 빠집니다. 근데 포수가 나타났어요. 포수가 나타나니까 그렇게 실망하던 못생긴 발 때문에 도망갈 수가 있었어요. 할렐루야. 그것 때문에 살아갈 수가 있었는데 얼마 도망가다가 그 뿔이 수풀에 걸리는 바람에 잡혔다는 이솝 이야기예요. 여러분, 뿔보다도 발이 중요한데 그 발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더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은 졸지도 아니하신다라고 말합니다. 사절에서는 이스라엘 지키는 자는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은 졸 수밖에 없어요. 주무실 수밖에 없어요. 예배 시간에도 가끔 주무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런 연약한 인생이에요. 한 신혼부부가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신혼 초에 조그마한 교통사고로 밤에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내가 열두 시까지는 지켜주는데 열두 시가 넘어가자 그 아내는 코를 골고 자기를 시작합니다. 어, 그때 남편은 생각한 거예요. 부부 일심동체 다 거짓말이다. 여러분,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큰 소리를 칠 수 없는 게 그 아내가 일 년 후에 아기를 출산하는데 새벽에 출산한 거예요. 새벽에 출산하는데 새벽 세 시에 그 졸리는 시간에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깊이 잠이 들었어요. 아내는 산고를 겪는데 간호사가 깨워서 일어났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접니다. <laughs> 여러분, 이렇게 우리 인간은 피곤하면 자지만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피곤치 않은 분. 그분이 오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 절 말씀 읽어볼까요? 크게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시편 말씀을 다 읽어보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 한 해 동안 여러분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오른쪽에 그늘이 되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은 광야길이에요. 그 광야길에는 그늘이 필요한 거예요. 오른편에 하나님이 그늘을 지어주시고 그늘이 되어주신다라고 말하는데 왼편은 어떻습니까? 시편 십육 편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십육 편에 성도가 천하에 가장 존귀한데 왜 여러분이 존귀한 줄 아십니까?
오른편만 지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왼편도 지킨다고 말합니다. 뿐만 아니라 앞에서도 뒤에서도 호위하시고 앞에서 전후에서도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에요. 뿐만 아니라 위에서도 아래에서도 상하 좌우에 우리를 호위하시는 그런 하나님. 하나님이 여러분의 불성각이 되어서 이 한 해 동안 여러분과 자녀들, 교회를, 이민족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이런 광야 인생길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신다는 이야기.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십 년 광야길을 걸었어요. 광야는 낮에는 추워서 더워서 견딜 수가 없는 곳입니다. 밤에는 추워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출애굽기 이십삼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에 보니까 따라합니다. 앞에서 행하시며, 하나님은 여러분 앞에서 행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앞서가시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런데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 이게 순서가 바뀌면 아주 곤란해집니다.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하시니까 육 절 이렇게 고백할 수가 있는 거예요. 믿음으로 고백해 봅니다. 시작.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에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할렐루야. 밤낮 지켜주는 거예요. 다 졸고 주무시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여러분의 가정을, 자녀들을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칠 절 읽어봅니다. 지키시는 하나님의 이런 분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환난이 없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이천이십오 년에도 제가 예언하건대 여러분 개인으로, 가정적으로, 공동체적으로 환난은 밀려올 거예요. 근데 분명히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환난을 면하게 해주겠다. 그 환난을 치워버리든지 아니면은 환난을 이길 힘을 주시든지, 할렐루야, 아니면 피할 길을 주시든지 그 환난을 면하도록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특별히 저는 이 말씀을 계속해서 제가 한 주간 동안 암송했잖아요. 계속 암송하고 읽고 하는 중에 제 마음에 큰 은혜가 됐던 게 하나님은 내 영혼을 지켜주시리로다. 할렐루야. 내 영혼은 내 안에 지성소 같은 곳입니다. 영혼이 지켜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내 마음도 혼도 지켜지는 거예요. 그래야 내 몸도 지켜지는 거예요. 이 말씀을 준비하는데 열정적으로 말씀을 늘 전하던 그 생전에 열정적으로 전하던 조용기 목사님이 갑자기 보고 싶어지기 시작해요. 열정적으로 늘 그분은 설교할 때마다 오늘은 좋은 날입니다라고 시작하더니 늘 하는 게 요한 삼서 이 절이에요. 사도 요한이 가이오 장로를 위해 기도한 축복 기도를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는 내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하노라. 할렐루야. 그분은 삼중 축복 삼박자 구원이라고 했지만 그게 아니고 기도예요. 주의 종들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영혼은 이미 잘 됐습니다. 할렐루야. 잘 된 것처럼 금년 안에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 주님의 안에서 진정한 평강을 누리기를 바라고, 영혼이 잘 된 것처럼 여러분 범사가 형통하기를 바라고, 여러분이 강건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혼을 지키는 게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영혼이 잘 돼야, 그래야 여러분 지켜져야 여러분의 몸도 여러분의 마음도 지켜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마지막 말씀 팔 절 말씀으로 한번 크게 읽습니다. 크게 읽을 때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 믿음으로 한번 선포해 봅니다. 결론은 이렇게 팔 절에 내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려. 할렐루야. 영원을 약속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어떤 인생도 영원을 약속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 인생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오늘 하루가 아닙니다. 이번 한 달이 아니에요. 전반기 육 개월이 아니에요. 일 년 동안 내내 여러분 하나님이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남은 여생을 지켜주셔야 돼요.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영원까지도 약속하실 분이 하나님이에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약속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 말씀을 저는 마치려고 합니다. 한 해 동안 여러분 스스로 질문해 보세요. 도대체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 가정의 공동체의 도움은 어디서 오는 겁니까? 그런 질문을 하고 스스로 대답을 해야 돼요. 나의 도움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도 도와주시고 자녀들도 도와주시고 가정도 도와주시고 우리 교회도 한 해 동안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와 이 민족도 이 혼란 가운데 빠져있는 이 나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은 모든 게 일류잖아요. 케이팝, 케이푸드, 케이방산, 여러분 케이문학 전부 일류잖아요. 그리고 어제는 여러분 뉴스 보셨는지 모르지만 케이원전 일조를 수주했어요. 이런 위기 가운데서도 대단한 나라인데 유일하게 정치만 사류잖아요. 정말 실망이잖아요. 어디에도 희망을 둘 수 없잖아요. 근데 저는 하나님이 이 민족을 사랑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민족의 도움은 하나님 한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하시면은 모든 혼돈은 물러가고 새로운 질서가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혼돈 공허하던 세상에 주의 성령이 운행하시니까 이 아름다운 우주 코스모스가 창조되었던 것처럼 하나님이 새 질서를 세워가실 줄로 믿습니다. 이 믿음이 있다고 하면은 오늘 신년주일에 이 믿음 가지고 이 찬양을 부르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의 가정을 도와주리라. 교회를, 이 나라 이 민족을 도와주리라. 믿음으로 이 찬양을 부릅니다. 힘있게 찬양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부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마라.
너는 절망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나를 버린 자들도
나를 버린 자들도 내가 사랑하거늘 하물며 너희를 그냥 둘까 보냐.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한 번 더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세상 일에 실패했어도 너는 절망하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질병으로 고통당해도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다시 일어서게 하리라.
감사 눈물 흘리며 믿음으로 간구하는 너희의 기도를 내가 외면하랴. 나는 너와 함께하는 너의 하나님 됨이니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리라.
마지막으로 힘차게 합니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너를 크게 사용하리라. 너로 하여금 나를 증거하도록 내가 너를 도우리라.
가슴에 손을 댑니다. 아픔과 상처가 있으면은 거기에 손을 댑니다. 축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오 년 새해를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